살다살다 이런 위치에 이런 집은 처음입니다. 아름다운 바닷가 조망이 영구적으로 확보된 조용한 곳에 소재한 오늘의 집은 바닷가와 정면으로 마주하고 있지만 거리가 너무 가깝지 않고 아래편에 소재한 바닷가와 도로보다 더욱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단점은 최소화하며 장점은 극대화할 수 있고 주변에 위치한 마을과 완전히 떨어진 독립적인 위치에 자리 잡은 곳이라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 없이 마음 편하게 거주할 수 있습니다. 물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처음 평가된 가격에서 폭락을 거듭하며 이억 원에 평가된 건물은 이미 공짜나 다름없는 상황인데 요즘 분위기로 봐선 더욱 폭락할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판단되기에 지금부터 눈여겨보신 뒤 칠백사십 평의 토지와 건물을 몽땅 헐값으로 가져가시면 됩니다. 앞으로도 좋은 물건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 영상 속 댓글창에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세요. 여러분에게 도움될 만한 좋은 정보와 저렴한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땅땅정보통을 보고 인터넷 비교원에 가입 시 최대 백팔만 원의 현금 사은품 혜택을 드립니다. 제가 영상을 시작하는 곳은 아래편에 위치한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 집 앞까지 연결된 진입로입니다. 아래편에 소재한 도로와 바닷가에서부터 주택까진 직선거리 기준 삼백 미터 정도 떨어져 있긴 하지만 주택과 바닷가가 정면으로 위치하고 있어 영구적으로 바닷가 조망을 감상할 수 있고 도로소음이나 분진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아래편에서부터 지대가 조금씩 높아지는 지형이긴 하지만 도로 현황은 생각보다 좋은 편이고 도로폭도 기본적으로 삼 미터를 유지하기 때문에 차량으로 진입할 때 어렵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걸어가는 진입로에서 해당 물건을 바라보면 주택 또한 상당히 높은 곳에 위치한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 여러분이 현장에 방문하신다면 마당에 출입하지 않고 살펴보는 게 조금 힘들 수밖에 없는 위치니 해당 물건이 궁금하시다면 땅땅정보통이 열심히 준비한 영상을 보고 모든 정보를 빠짐없이 가져가시길 바랍니다. 처음 영상을 시작하던 곳에서 조금 더 진입하면 차량을 통해 진입할 수 있는 진입로 앞으로 도착합니다. 제가 처음 영상을 시작하던 곳은 조금 더 안쪽에 위치한 곳이라 차량으로 들어올 때는 여기를 통해 들어온 뒤 좌회전하지 말고 계속 직진하면 해당 물건의 대문 방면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대문 방면의 경우 경사가 조금 가팔라지는 구간이긴 하지만 차량으로 이동하거나 걸어서 이동할 때도 별다른 문제가 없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없고 진입로의 일부 구간에서부터 해당 물건의 토지 경계가 시작될 만큼 토지 면적이 넓은 편이라 활용할 수 있는 토지 면적도 충분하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현장에서 설명드릴 내용이 많이 남았지만 조금 더 원활한 설명을 위해 지금부터는 드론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소개해드릴 물건에 포함된 토지 경계부터 확인해보면 지금 표시되는 현황처럼 전체 세 필지의 토지로 구성되어 있으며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고 세 필지 전체 토지 면적은 이천사백사십육 제곱미터로 칠백사십 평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이 상당히 넓은 편이라 공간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지만 대부분 평탄하게 토목 공사를 진행해둔 상태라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 않는다는 점도 상당한 장점이라 생각됩니다. 그리고 가장 넓은 면적으로 이뤄진 앞필지의 경우 현재는 현황상 휴경지로 방치되어 있는 상태지만 잡풀만 정리해준다면 텃밭으로 활용하기 좋은 곳이라 물건을 취득하고 이용하는 데 추가적으로 많은 비용이 들어가지도 않습니다. 토지에 관련해선 아직 설명드릴 내용이 남았지만 뒤편에서 상세한 경계를 보면서 추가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고 지금부터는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과 면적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무조건 써야 하는 생활 필수 품목들, 의외로 매월 나가는 요금이 부담되시죠? 여러분의 부담을 줄이기 위해 인터넷 비교원에서 준비했습니다. 인터넷 신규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인터넷 가입과 동시에 현재 쓰고 계신 휴대폰의 통신사만 변경해도 추가 최대 삼십만 원, 정수기 렌탈 시 최대 삼십만 원의 혜택까지 무려 총 백팔만 원의 혜택을 삼 년마다 받으실 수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전화주세요. 토지 위로 건축된 건물 목록을 살펴보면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이 층으로 구성된 단독주택과 버섯 재배사가 소재하며 나머지는 모두 제시외 건물 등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건물 목록이 상당히 많은 편이긴 하지만 태양광 설비까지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물건을 취득한 뒤 별도로 진행해야 할 사항이 없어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없습니다. 그리고 전체 건물의 면적은 사백사십 점 육사 제곱미터, 백삼십삼 점 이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건물 면적에 대한 부담감이 생길 수도 있는데 가격을 저렴하게 취득한 뒤 철거 비용으로 사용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되니 부정적으로 느껴질 부분은 아닌 듯합니다. 그리고 주택의 순수 면적은 구십팔 점 오오 제곱미터로 이십구 점 팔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층으로 이루어진 주택이기 때문에 한 층 한 층의 면적이 넓다고 말씀드릴 순 없지만 공간을 개별적으로 활용할 수 있어 거주하는 동안 불편하게 느껴지진 않을 듯하며 주택의 구조는 벽돌조의 슬라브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칠월 십칠일로 건축된 지 십칠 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거진 이십 년이 다 되어가는 주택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수리는 필요하다 생각해 주셔야 하지만 현장에서 확인해본 건물 현황은 생각보다 좋은 편이었고 예전에는 소유자가 직접 이용하던 물건이지만 이천이십 년부터는 임차인이 들어와서 지금까지 거주하고 계신 상황이기 때문에 내부의 관리 상태도 좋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건물의 외벽은 적벽돌로 마감되어 있고 내벽은 벽지 등을 이용해서 마감했으며 창호는 하이샤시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중창인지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임야 사이에 형성된 골짜기 속에 위치하기도 하고 고도도 높은 편이라 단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신경을 써서 건축하셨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조금 더 높은 곳에서 둘러보면 바로 옆으로 위치한 버섯재배사도 살펴볼 수 있는데 여기는 지붕이 모두 태양광으로 이루어져 있어 전기료에 대한 부담감도 높지 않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살펴본 결과 지대가 조금 더 높은 곳에 있어 정확한 현황은 살펴보기 힘든 편이었지만 지금 이용 중인 관리 상태나 건물 현황을 체크해 볼 때 버섯재배사로 이용하지 않고 단순히 창고로 방치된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해당 물건 현황을 살펴봤으니 지금부터는 항공으로 조금 더 높이 올라가 상세한 현황을 체크하면서 설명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토지 경계입니다. 서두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전체 세 필지로 구성된 해당 물건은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취득하거나 소유자와 협의해야 할 목록이 없고 모든 필지들의 합산 면적은 이천사백사십육 제곱미터로 칠백삼십구 점 구 평이 되겠습니다. 필지별 상세 현황을 확인해보면 첫 번째 필지의 지목은 답으로 지정되어 있고 면적은 천사백삼십이 제곱미터 사백삼십삼 점 일 평입니다. 첫 번째 필지의 경우 현황상 도로로 이용 중인 면적도 포함되어 있고 아래편으론 이용하기 좋지 않은 면적도 포함되어 있는데 아래편에 소재한 토지는 포기하더라도 텃밭으로 활용할 수 있는 면적이 충분하기 때문에 별다른 걱정은 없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 필지의 지목은 대지고 면적은 삼백오십 제곱미터로 백오 점 팔 평입니다. 여기도 실제 지목과 현황에 맞게 이용 중이라 별다른 문제가 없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필지의 경우 지목은 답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육백육십사 제곱미터 이백 점 팔 평으로 지정된 곳입니다. 여기는 뒤편에 소재한 창고와 측면에 소재한 버섯재배사가 건축된 상태지만 빠짐없이 모두 포함되어 있어 별다른 문제가 없고 버섯재배사가 건축되기 전에는 그냥 텃밭으로 활용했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살펴보면 두 필지의 토지가 농지로 지정된 상태라 별도로 농취증을 발급받아야 하는데 감정평가서에 제공된 사실조회서를 살펴본 결과 전용허가 없이 토지 현황이 변경됐다고 표시되기에 물건을 취득한 뒤 원상복구 명령이 발하여질 가능성도 있다고 표시됩니다. 우선 첫 번째 필지는 크게 달라진 부분이 없고 아주 오래전부터 존재하던 현황도로를 포장을 진행해둔 곳이라 물건을 취득하고 이용하는데 별다른 문제가 없어 보이고, 세 번째 필지 위로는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버섯재배사가 건축되어 있는 상태라 허가를 받았다고 착각할 수도 있는데 버섯재배사의 경우 농지 전용 허가 없이 건축허가만 받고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농지 전용 허가와는 별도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전용 허가 없이 버섯재배사를 운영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기 때문에 별다른 문제가 되진 않지만 실제로는 버섯재배사로 이용하는 것이 아닌 단순히 창고로 이용 중이기 때문에 원상회복 및 성실재배 명령 대상이 됩니다. 그리고 주택 뒤편으로 다른 건축물도 소재하고 있어 해당 물건을 취득하기 위해 농취증을 발급받으러 갔을 때 원상회복에 관련한 이야기를 하면서 철거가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한다면 가격이 더욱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 취득해야 합니다. 그리고 버섯재배사 지붕으로 태양광이 보이는데 태양광 발전허가가 까다롭기 때문에 태양광 발전 설비를 설치하기 위한 편법으로 버섯재배사를 건축하고 태양광을 설치하는 편법도 많이 사용하기 때문에 해당 물건도 버섯을 재배하기 위한 목적보다는 태양광을 설치하기 위한 목적이 조금 더 크다고 판단됩니다. 물론 이러한 방법도 불법이 아닌 편법에 해당하기에 법적인 문제가 발생하는 건 아니지만 버섯 재배사를 운영하지 않기 때문에 원상회복이 발하여진다면 태양광 설비 또한 철거 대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에 대해선 조금 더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다시 토지로 돌아와 용도지역을 살펴보면 계획관리지역에 성장관리 계획구역, 가축사육 제한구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일반인이 물건을 취득하는 데 아무런 제한이 없고 추후 매도 시에도 별다른 문제 없이 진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까지 이어진 진입로를 살펴보면 아래편에 소재한 왕복 이 차선 도로에서부터 집 앞까지는 모두 현황도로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현황도로라는 말에 흠칫하실 수도 있지만 주택이 건축되기 한참 전부터 이용하던 현황상 도로에 건축 허가를 받을 때에도 이곳을 이용해 허가를 받으셨기 때문에 도로를 이용하는 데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도로폭이 삼 미터를 유지하고 있어 차량으로 진출입할 때는 너무 불편하지 않았고 경사도 너무 가파르지 않기 때문에 이용하는 데 별다른 문제가 없습니다.
이제 다시 토지로 돌아와 건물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표시되는 건물들은 모두 포함되어 진행 중이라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이 없습니다. 주택의 상세 현황을 살펴보면 일 층은 십팔 점 오 평, 이 층은 십일 점 이 평으로 이루어져 있어 주택의 연면적은 이십구 점 팔 평이고 구조는 벽돌조의 슬라브 지붕, 사용 승인일은 이천팔 년 칠월 십칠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면적 자체가 과하지 않고 적당하다 생각되기에 세컨하우스로 이용하기에도 좋고 부분적으로 리모델링을 진행한다면 더욱 깔끔한 현황으로 이용할 수 있으니 현장에 방문해서 물건을 확인하고 입찰가를 산정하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주택으론 위생설비 및 급 배수설비를 모두 갖췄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취사는 엘피지를 이용합니다. 주택과 동일하게 건축물 대장에 등재된 버섯 재배사도 확인할 수 있는데 여기는 모두 경량철 골조의 판넬 지붕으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사십사 점 팔 평, 삼십일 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버섯 재배사는 앞에서 상세히 설명을 드렸으니 꼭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제 제시외 건물에 관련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제시외 건물 기역번은 주택의 뒤편으로 위치한 창고 공간으로 구조는 벽돌조와 판넬조로 이루어져 있고 면적은 이십사 점 일 평입니다. 여기에는 여러가지 물건이 방치된 상태인데 현재 임차인이 거주하고 계신 상황이라 하니 어디까지가 소유자 물건인지 확인하고 이사갈 때 모두 정리해달라 요청하시면 됩니다. 제시외 건물 니은번은 현황상 주택의 일부로서 이용 중인 공간이고 벽돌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이 점 일 평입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잘 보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중간에 이어진 흔적을 확인할 수 있고 외벽의 색상이 다른 걸로 봐선 지금 표시되는 면적만큼 증축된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 제시외 건물 디귿번은 이 층에 설치된 발코니로 구조는 벽돌조의 샤시조로 이루어져 있으며 면적은 일 점 이 평입니다. 그리고 제시외 구조물로 지정된 태양광 설비도 존재하는데 모두 포함되어 평가됐기에 추가적으로 진행하실 사항이 없습니다. 그러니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종합해보면 여러분께서 취득하게 될 면적은 칠백사십 평의 토지와 백삼십삼 점 이 평의 건물입니다. 주택의 방위를 확인해보면 거실 창문 기준 서향을 바라보게 건축됐고 아래편에서 점차 높아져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며 전면이 막힘없이 탁 트인 곳이라 영구적으로 바닷가 조망을 감상할 수 있고 일조량도 전혀 나쁘지 않기 때문에 거주 환경에서 아쉬움을 느낄 수는 없었습니다. 이제 현장에서 물건 현황을 확인해 봤으니 지금부터는 위성지도를 통해 보다 상세한 물건의 입지를 분석하고 머니옥션을 보면서 부족한 설명을 보충하겠습니다.
이곳이 해당 물건의 위치고요. 물건지 주변으론 고성, 사천, 진주, 함안, 창원, 거제, 통영 등이 위치하고 오늘의 집에서 고성군청까진 자차 기준 삼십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은 행정구역상으론 고성군에 위치하고 있지만 군청보다는 창원시 마산합포구까지 거리가 조금 더 가깝기 때문에 창원에서 접근하기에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러니 여러분이 거주하고 계신 곳에서 해당 물건까지 소요시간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며 자차 기준 한 시간 삼십 분 이상이 소요된다면 세컨하우스로 이용하는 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물건지 주변으로 확대해보면 집에서 가까운 거리에 지방도와 국도가 위치하고 있어 자차로 접근할 땐 별다른 어려움이 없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까진 조금 멀리 떨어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는데 통영 대전 간 고속도로를 이용 가능한 고성 아이씨까진 자차 기준 이십 분 정도면 이동할 수 있어 고속도로를 이용하기에도 나쁘지 않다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도로 현황에서 아쉬움을 느낄 순 없는 곳이지만 위치적 특성으로 인해 주변에 걸어서 이용할 만한 편의시설이 없다는 점은 다소 아쉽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물론 그렇다고 해서 편의시설을 이용하려고 삼십 분씩 이동해야 하는 건 아니고 자차 기준 칠 분 정도만 이동하면 면사무소 방면으로 이동할 수 있어 평소에는 면사무소 방면으로 이동해서 편의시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다만 여기도 편의시설이 다양한 건 아니기 때문에 병원을 포함한 다양한 인프라를 이용하실 분들께선 고성군청 방면이나 창원 방면으로 이동하면 됩니다. 다시 물건지 주변을 살펴보면 아래편에 소재한 왕복 이 차선의 해안도로와 가까운 곳에 위치하며 임야 사이에 형성된 골짜기 속에 자리 잡은 물건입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다른 마을들과 조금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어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고 집 주변으로 농경지가 소재하긴 하지만 주택과 간격이 확보된 상태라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주택을 남향으로 건축했다면 임야에 가로막혀 답답함을 전해줄 텐데 해당 물건은 서향으로 건축된 상태라 막힘없는 바닷가 조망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해당 물건까지 이동하는 방법을 보면 만약 여러분이 내비를 찍고 현장에 방문하게 될 경우 어디를 통해 들어오시더라도 지금 표시되는 마을 속으로 들어가라고 안내해 줄 텐데요. 여기로 들어가면 주택으로 이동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처까지만 내비의 안내를 받고 마을회관이나 항구 방면으로 도착하신 다음부터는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을 참고하며 진입하시면 됩니다. 처음에 설명드린 내용처럼 왕복 이 차선의 도로를 통해 진입하다 굴곡진 구간을 지나서부터는 속도를 줄이고 여기서 우측편에 개설된 진입로를 따라 이동하면 됩니다. 진입로는 모두 시멘 포장이 되어 있기에 차량으로 출입하는 데 별다른 어려움은 없고 경사도 너무 가파르지 않은 편이라 일반적인 승용 차량도 충분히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현장에 방문하실 계획이라면 영상을 참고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의 경계입니다. 지금은 위성지도상의 오차로 인해 조금씩 밀린 모습이지만 지적도를 통해 확인해보면 영상에서 설명드린 내용처럼 대지 경계 내에 주택이 건축되어 있고 바로 옆 필지에는 창고와 버섯재배사가 건축되어 있어 경계 침범으로 인한 분쟁의 여지가 없습니다. 이제 머니옥션을 통해 상세한 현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사건 번호 이천이십사 타경 이만 육천구백이십팔, 소재지는 경상남도 고성군에 위치하며 상세한 주소는 머니옥션에서 사건 번호를 검색하거나 땅땅정보통 멤버십 가입을 통해 확인 가능합니다. 물건의 종류는 단독주택이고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년 이월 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에 창원지방법원 통영지원에서 진행됩니다. 처음 평가된 감정평가 금액은 오억 구천만 원이지만 현재는 수회 유찰을 거듭하며 삼억 칠천칠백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이억 정도의 금액이 빠졌기에 지금도 저렴하다 생각할 수 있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유찰되어야 하는 이유 또한 포함되어 있으니 지금부터 눈여겨보다 더욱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매각 물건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세 필지의 토지와 건물들이 표시되고 일괄 매각으로 진행 중이라 신경 쓰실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세 필지로 구성된 토지는 삼억 팔천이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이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평당 삼십삼만 원에 진행 중이고 이 층 주택과 버섯재배사, 제시외 건물들이 모두 포함된 건물 가격은 이억 칠백만 원에 평가됐다. 현재는 일억 삼천이백만 원으로 평당 구십구만 원에 진행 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물건은 바닷가 영구조망이 확보된 나홀로 전원주택입니다. 바닷가 조망이 막힐 위험에 대해 걱정하실 수도 있는데 아래편 토지와 고저차가 존재하고 해당 물건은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하고 있어 조망이 막힐 위험은 없다고 봐도 무방합니다. 그리고 마을과 다소 떨어진 곳에 위치하기 때문에 터세나 발전기금에 대한 걱정이 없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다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다소 독립적인 위치이기 때문에 차량이 없으면 진출입이 불가능하고 병원까지 거리도 멀기 때문에 긴급 상황이 발생했을 때 대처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농취증에 관련한 문제도 존재하는데 원상회복 명령이 발하여진다면 버섯재배사나 창고에 대한 철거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어 물건을 취득하기 전 농취증에 관련한 문제를 확인해야 하고 만약 문제가 발생될 확률이 높다면 추가적으로 유찰되길 기다렸다 최대한 저렴하게 취득하시길 바랍니다. 감정평가 요항표를 확인해보면 경상남도 고성군에 위치하며 부근으로는 농경지 및 임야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이고 차량 접근 가능하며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대부분의 토지들은 부정형의 완경사지나 사다리형의 완경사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도로와 모두 접하고 있어 진출입에 문제가 없습니다.
임차인 현황표를 확인해보면 현재 보증금 삼천만 원에 살고 계신 임차인분이 있는데 말소 기준일보다 전입일이 늦어 대항력이 없기 때문에 물건을 취득할 때 크게 신경 쓰실 부분이 없습니다. 제가 현장에 방문했을 땐 아무도 만나뵐 수가 없었지만 차량이 주차되어 있는 것으로 봐선 아직 거주하고 계신 것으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 건물과 토지 등기부를 확인해보면 이천십사 년 오월 이십육일에 설정된 근저당권이 말소기준 권리가 되며 아래로의 내용들은 모두 소멸해 여러분께 인수되거나 소멸하지 않는 권리가 없는 깔끔한 물건이라는 점을 알 수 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인터넷 티비 가입 시 최대 사십팔만 원, 정수기 렌탈과 유심 변경 혜택까지 가져간다면 삼 년마다 최대 백팔만 원의 혜택을 드립니다. 현금 사은품 혜택을 원하지 않는 분들은 무려 오십오 인치 삼성티비를 선택하실 수도 있으니 약정이 끝나셨다면 네이버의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해 보시거나 일육칠공 이오이일로 전화주세요.